오늘은 좀 자극적인 책, 굉장히 동기부여를 하는 책을 선택해 봤습니다. 제목은 넥스트 위너 라는 거고요. 이 책은 어떻게 보면 요새와 같이 기술이 빨리 발전하는 시대에 기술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이해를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빨리 미래의 부를, 미래의 기회를 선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책의 저자인 스티브 사마티노라는 분도 이렇게 4차 산업혁명, 새로운 기술이 우리 사회를 혁신해야 할 때 다양한 생활 방식이나 사고방식의 변화를 통해서 예전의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을 개조하고 사업 모델을 찾고 새로운 경제 모델을 만들고 경험을 해보신 분이어서요. 미래학자이기도 하고 새로운 벤처 사업가이기도 하고 젊은 분들에게 멘토이기도 하다라고 합니다. 이 책은 세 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혁명과 그 다음에 돈의 흐름인 수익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걸 어떻게 계속적으로 창조할 수 있을지 재창조 분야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다 줄줄줄 말씀드리기에는 좀 내용이 많아서 저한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부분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혁명에 대해서는 핵심은 그거예요. 진짜 혁명하고 싶다면 독립해라. 당신의 삶을 독립시켜라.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독립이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과거의 자신으로부터의 독립, 과거의 습관으로부터의 독립, 과거의 삶의 패턴으로부터의 독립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제안했던 것들은 내가 지금 어떤 사람들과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그 5명을 돌아보면 그들의 평균이 바로 미래의 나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기술, 새로운 기회를 빨리빨리 포착을 하고 이를 통해서 새로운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창조자들, 혁신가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래서 나도 그들의 평균인 그런 미래를 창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지금 같이 있는 5분, 매일 시간을 같이 보내는 5분들이 누구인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5분도 중요한데 내가 지속적으로 본받고 배우고 존경할 수 있는 디지털 멘토 목록을 만들어서 그분들을 찾아가서 그분들의 강의도 듣고 그분들의 책도 읽고 그분들과 대화도 나눔으로 인해서 그분들의 영감을 나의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에 내가 고민이 된다거나 정확한 해답을 찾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되게 재미있는 표현인데, 10살의 나 자신, 10살의 당신에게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답을 한번 찾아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10살의 저라면 아마 초등학교 3학년 정도일 것 같은데요. 제가 고민하는 문제를 그 10살의 나에게 물어봐서 한번 답을 얻어보면 가장 창의적이면서 솔직한 대답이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얘기하기에 우리가 10살 때는 기업가 정신이 최고로 살아있을 때라고 합니다. 하지만 10살 이후부터는 교육이라던가 그 다음에 주변 어른들이 주는 어떤 얘기들, 그 다음에 그게 좋은 걸 수도 있지만 과거의 경험의 산물들에 우리가 이렇게 훈련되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고유한 창의성과 기업가 정신을 잃어버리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 나 자신의 그 고유한 모습으로의 모습을 더 많이 간직하고 있는 10살 때 나한테 한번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환경에서 일하지 말고 계속 장소를 바꾸고 환경을 바꿔서 스스로 새로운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강제적으로라도 새로운 곳으로 나를 노출시켜라 라고 합니다. 나머지 한 3가지도 있는데 저는 이 5가지 것들을 한번 실행을 해보면서 어제의 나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나를 찾아가는 그런 독립된 삶을 한번 살아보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방송을 시작한 것도 이 책을 보고 굉장히 많이 자극이 됐어요. 제가 어제와 똑같이 살고 있는데 나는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책을 읽고 나면 그게 제 삶에 적용이 안 되고 또 노트로 남긴 하는데 그게 노트로만 남아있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분들한테 공유해주고 싶었고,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요 넥스트 위너라는 책을 통해서 많은 큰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수익적인 부분인데 우리 모두가 이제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싶잖아요. 저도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좀 경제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을 합니다. 여기서는 소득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갖고 있는 소득의 흐름을 재창조해서 인생을 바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내가 생산 요소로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생산 요소를 소유하고 있는가, 두 가지 관점에서 보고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야만 소득이 오는 부분을 줄이고 내가 나의 시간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돈을 창출할 수 있는 생산 요소를 소유하는 쪽으로 많이 방향을 옮겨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를 들면 부동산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부동산을 소유한다라던가, 아니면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서 그 사업 자체가 굴러가면서 새로운 소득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나의 소득의 구조를 바꿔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저희가 직장 생활을 할 때 아마 60살? 많아봤자 60살? 그것도 너무 많은 욕심인가요? 50살까지 직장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저희는 이제 100살까지 살아가야만 하는 시대잖아요. 이때 나의 미래 소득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보는 좋은 시간이 됐습니다. 또 하나는 우선은 종잣돈을 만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저축, 어느 정도 볼륨이 되는 저축을 해야 되고, 어떤 것이 더 미래적인 이익을 창출하는지를 항상 고민하고 그것을 하기 위한 필요한 전문성과 자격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돈을 시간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돈을 가치를 창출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많이 이동시켜야 된다. 그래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 시간을 좀 더 미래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곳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하루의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냐를 한번 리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금과 부동산과 주식을 균형적으로 보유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근로소득을 하고 있다면 근로소득의 70% 정도는 저축을 해서 모아서 그 종잣돈을 가지고 아까 말한 부동산을 통한 임대사업을 준비한다던가, 아니면 미래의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떤 생산 요소를 소유하는 곳으로 이동시켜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는 부분들을 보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돈의 흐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지금 너무 내가 시간을 들여서 내가 시간을 투입해야지만 소득이 나오는 구조로만 되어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다시 한번 저의 수익 구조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중요한 건 재창조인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아까 과거의 나에서 독립시키고 그 다음에 미래에 좀 더 잘 올 수 있는 수익을 창출하고, 세 번째는 미래의 나를 재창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기만 해도 굉장히 가슴이 설레는 것 같아요. 나를 재창조하기 위해서 여기서 제안하는 방식에는 나는 지금 근로소득을 하고 있더라도 나는 원래 굉장히 강력한 기업가 정신을 갖고 있었던 존재이다라는 걸 깨닫고 사업가의 마인드로 살아야 된다. 나 자신을 CEO로, 나 자신을 경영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CEO고 고용하는 직원도 나 혼자이고 스스로 고용하는 자가 되겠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업가 정신으로 매일매일 나 자신을 경영하는 CEO로서 철저하게 미래의 나의 모습을 그리고 그 모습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나의 시간과 나의 노력의 흐름을 관찰하고 미래의 나를 위해서 투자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 자신이 미래에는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거를 확신하기 위해서 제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 투자의 가장 중요한 건 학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힘들더라도 우리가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유튜브 방송이라던가 다양한 무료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필요한 역량을 습득하는데 전혀 비용이 들지 않을 수가 있어요. 물론 시간은 들겠지만, 그래서 돈이 없더라도 내가 원하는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선 지금 최적의 환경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학습을 하면서 새로운 역량을 지속적으로 축적을 하고, 그 새롭게 축적된 역량을 통해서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업태의 기업가로 저 자신을 자리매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저 자신도 학습하는 게 중요하지만 제가 관심이 새로 생긴 분야의 전문가들을 찾아가서 그분들과 관계를 설정하고 그분들과 대화를 한다던가 그분들의 조언을 듣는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저의 미래를 굉장히 크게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관계 형성에 더욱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는 바로 지금 당신 스스로 기업가가 돼야 된다. 주저하지 말고 바로 행동하고 추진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어떤 기업에 소속이 돼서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반복되는 패턴에 좀 빠져 있었던 부분이 없지 않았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또 그 일에 몰입하고 있는 하나의 전문인으로서 다시 한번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고요. 그래서 과거의 저 자신의 모습에서 저 자신을 독립시키고, 그 다음에 제가 좀 더 자유로운 미래를 위해서 저의 소득 구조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고, 제가 진짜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향해서 제 자신을 재창조하고 싶다라는 강렬한 열망이 생겼습니다. 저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미래의 일은 직장 생활 동안 열심히 제가 쌓은 마케팅 관련된 경험과 그 다음에 IT와 관련돼서 갖고 있는 경험을 기반으로 주변의 스타트업들을 좀 도와주면서 멘토링을 해주고 싶어요. 그 멘토링을 하면서 스타트업도 새롭게 그들이 보지 못한 비즈니스의 기회를 볼 수 있게 되고, 저도 스타트업을 만나보면 좀 안타까운 게 굉장히 좋은 상품과 서비스가 있는데 마케팅이 좀 부족해서 알려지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부분을 이 책을 통해서 좀 더 구체화하면서 지금 직장 생활에서 제 전문성도 쌓고, 그 다음에 외부적인 활동을 통해서 다른 굉장히 혁신적인 스타트업도 좀 도와주면서 제가 기업가로 거듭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그리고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 IT 혁명에 있어서 next big thing은 무엇일까 고민하지 않는 사람은 없으실 것 같은데요. 나 자신을 혁신하기 위해서 내가 갖춰야 될 것은 무엇인지 알고 싶은 분들은, 또 넥스트 위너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제의 나에서 독립하고 싶고 좀 더 새로워지고 싶고 미래의 모습이 설레이는 제 자신을 찾기 위해서 또 재미있는 책을 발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